자, 139번. 자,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각 CAB가 30도고 각 ACB가 45도. 선분 BC의 길이 구하여라. 자, 얘도 마찬가지네. 자, 우리가 썼던 방법들 잘 이용하면 됩니다. 자, 여기가 45도고 30도인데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 아니니 보조선을 그어야 될 것 같고, 자, 둔각은 안 나왔죠? 아, 물론 나오긴 했어요. 여기가 둔각이긴 하지만 30도랑 45도 이렇게 표시된 것들은 둔각이 아니잖아. 맞지? 맞아? 아, 그럼 삼각형 내에서 직각삼각형 만들어도 될 것 같다. 보조선 그으면서. 자, 이런 거 이용해도 될 것 같고. 자, 갑시다. 자, 이렇게 만듭시다. 이렇게. 여기 H 이렇게 합시다. 자, 여기 사면, 자, 여러분들 이런 거 X라고 하세요. 자, 직각 이등변 삼각형일 거 아니야. 맞지? 자, 이렇게 됩니다. X, X. 자, 그럼 X를 구해야지. X 대 4가 비례식을 통해서 구하세요. 이렇게 X 대 4가 1대 1대 루트 2잖아. 그럼 얘는 1대 루트 2다. 이런 식으로 비례식 써서 구해. 헷갈릴 때는 이렇게. 자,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다. 즉 루트 2x가 4다. 자, x는 루트 2분의 4가 되고 유리화 시켜주시면 약분되면서 2루트 2가 된다. 아, 이 길이가 2루트 2구나. 이 길이가 2루트 2구나. 그럼 얘는 1대 2대 루트 3. 여기는 4루트 2구나. 자, 여기는 2루트, 자, 2루트 2에다가 루트 3 곱해주면 2루트 6이구나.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뭐 구하는 거예요?
A, B.
몇 번이야? 139번. AB의 길이. 그래서 선분 AB의 길이는 따라서 4루트 2가 정답이 되겠다. 이런 식으로. 됐습니까, 여러분들? 오케이, 또 질문.